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뜬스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위성 관련해서 AP위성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쎄트렉아이 오늘 20% 넘는 강세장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위성통신 관련된 종목들이 제2의 로봇 가능성이, 로봇 관련주들처럼 급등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부분 이따가 차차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고, 지금 우선 관련해서 AP위성이라는 종목은 오늘 20%가 넘는 강세장 보여주고 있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과거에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이런 종목들처럼 시세가 굉장히 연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선 굵게 트레이딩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쎄트렉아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 창업주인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관련주로서 또 얼마 전에 증자 통해서 자금력을 상당히 확보했고, 바닥에서 100% 정도 올라왔다고 하지만 다시 한번 중간에 이 물량 매집이 들어갔어요. 물량 매집 이후에 또다시 나오는 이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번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2차, 3차 상승이 연달아서 강하게 나올 것이다. 지금 시점에서 과연 이 위성 관련된 종목들이 왜 제2의 로봇일까? 그 부분에 대해서 시황적인 이해를 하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늘 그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딱 세 가지 포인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위성통신 관련주들과 로봇의 공통점은 첫 번째로는 위성통신, 로봇 모두 미래산업 관련주예요. 즉 4차 산업혁명 시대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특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걸 넘어서서 이 위성도 없으면 안 되고요, 로봇도 없으면 안 되는 굉장히 필수 불가결한 그 정도까지 중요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테마별 상승 흐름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소리냐 굉장히 궁금해하실 분들 많을 텐데, 자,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가상화 지능화 무인화 관련해서 서울경제TV에서도 그렇고 여러 곳에서 이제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제 교육 그리고 제 방송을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들으셨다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이 가상화 지능화 무인화 왜 중요했고 그 다음에는 과연 어떤 섹터가 움직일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미 감을 잡고 있으셔야 될 겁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드린 테마가 위성, 통신, 즉 인프라입니다. 여러분들, 이 인프라에는 건설도 포함이 되는 부분이에요. 왜? 위성통신이든 뭐든 포함될 때, 그 공사할 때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 다 포함돼요. 건설도. 자, 건설 포함된 인프라. 근데 오늘은 대표적으로 위성통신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언제라고 그랬어요? 자율주행을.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위성이 필수 불가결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런 이유들로 봤었을 때 로봇은 아직까지 실제적으로 매출을 올리기에는 조금 현실적으로 이른감이 있지만, 그래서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강하게 갔기 때문에, 즉 주가가 신기루처럼 올라갔다가 신기루처럼 하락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성통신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실제적으로 매출을 벌어들이면서 또 전방위적으로 투자가 이뤄지면서 가는 그 테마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보면은 로봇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폭발적인 그 부분을 갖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그렇다면은 이 위성통신하고 관련된 테마가 지금 시점에서 굉장히 유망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에는 자율주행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고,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한테 오픈 채팅방이라든가 야간 교육 통해서 수시로 수백 번 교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4x4라고 하는 종목을 드렸고, 참여도가 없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잡으셨을 뿐이지 주식은 한방이라고 했습니다. 웅크리고 있다가 오늘처럼 기회가 있는 날은 적극적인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임하셨다면은 4x4라든가 그리고 TEMC 이런 종목들, 그리고 지금 AP위성, 그리고 쎄트렉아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충분히 귀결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자, 차트 포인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우선 쎄트렉아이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고점 대비해서 주가 하락률이 70% 이상 되는 과대 낙폭주예요. 이런 과대 낙폭주에서 지금처럼 증시가 상방 쪽으로 가는 경우에서는 굉장히 상승세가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은 단순히 어떤 차트 패턴 이런 걸 논하기보다는 그래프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프의 법칙이 뭐냐면은 어떤 부분이든지 그래프가 형성되고 나서는, 그래프라는 건 뭡니까? 이런 그래프죠. 그러면은 이 그래프의 법칙은 뭐냐면은 그래프가 일어났다는 거는 일정한 법칙을 가지고 상승 규칙을 만듭니다. 우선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네 번째 단계 상승 단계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AP위성이라든가 쎄트렉아이는 과연 이 1번에서 4번의 단계까지 중에서 몇 번에 해당될까요? 만약에 2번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추가적으로 3번, 4번의 만큼 상승폭을 더 가져가면 되겠죠. 그렇죠? 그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차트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쎄트렉아이예요. 우선 첫 번째 단계죠. 그리고 두 번째 단계죠. 이제 세 번째 단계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 이 4번, 3번, 4번이 이제 시작됐다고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가 아무리 못해도 3번, 4번의 이 단계에서의 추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겠느냐. 과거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로봇 관련된 종목들 한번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 대표적인 케이스죠. 이 종목은 뭐 그런 것도 없어요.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갔습니다. 5번까지. 심지어 6번까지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논리로 따지면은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린 부분이 지금 위성통신 관련된 종목은 제2의 로봇이라고 그랬습니다. 제2의 로봇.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1번에서 6단계까지 갔습니다. 지금 AP위성이라든가 쎄트렉아이 이제 막 3번 단계 시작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답 나오시겠죠? 이 종목 가지고 차트 주저리 주저리 뭐 어떻게 수급은 어떻고 이런 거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각도만 잘 보세요. 각도만. 그리고 이전에 비해서 지금 시점에 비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가. 지금 상승장으로 막 치고 가는 미래산업들 기대감만 있으면은 주가 급등하는 그 추세에 5만원까지 이 종목 왜 못 갑니까? 그죠? 지금 이제 4만원밖에 안 갔어요. 하방에서 많이 올랐다가 아니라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남았다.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열린 시각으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AP위성도 마찬가지입니다.
AP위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누리호에 들어가는 엔진 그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가 AP위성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주가가 굉장히 많이 눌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위성이라고 하는 이 재료를 가지고 급등하는 거예요. 이제 막. 그래서 오늘 이제 급등이 이제 나왔고 이 부분이 적어도 저는 17,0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역시 말씀드리는 그래프의 법칙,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해보시면은 이제 2차 또는 3차가 시작된 그 부분이다. 2차 또는 3차, 4번에서 많이 가면은 6번 단계 상승 단계가 남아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고 길게 그리고 자신있게 좀 폭 넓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오픈 채팅방에서 참여를 적극적으로 해주셨던 분들이라면은 지금 4x4 상한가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한 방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참여를 못하셔서 이런 부분들을 수익으로 연결을 못하신 부분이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하셨다면은 지금 4x4처럼 상한가, 지금 여러분들께 4x4 처음 드렸을 때 가격이 14,300원, 14,600원입니다. 오늘 2월 1일 교육 종목으로 해서 14,600원이라고 하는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목표가 2만원 드린 종목이에요. 2만원. 그럼 여러분들이 그동안 제 교육을, 야간 교육을 많이 듣고 그리고 제 교육을 잘 참여하시고 그러셨던 분들은 감을 잡았겠죠. 4% 5% 먹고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최소 10% 이상 수익이 내셨을 건데 여러분들이 야간 교육 잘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다양한 교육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교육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 고점에서 AI 로봇 관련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경고를 드렸죠. 우리가 지금까지는 상승 형태 확인형을 통해서 주가를 많이 추적하고 급등주를 많이 발굴하면서 수익으로 귀결시켰다면은 이제는 우리가 AI 로봇 관련돼서는 하락 형태 반대급부적으로 하락 형태 확인형을 주의하면서 고점 매수에 대해서 좀 주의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자료집도 다 이 오픈 채팅방에서 드리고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방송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께 위성 관련돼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위성 제2의 로봇 관련된 종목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거 흐름 좀 지켜보자 하면서 공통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승 흐름 이해하자, 가상화지능화, 무인화 다음 섹터는 위성 관련된 종목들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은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급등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